네, 예전에 트라이어드 코드에 관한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 또다시 트라이어드 코드를 가지고 나온 이유는, 자, 트라이어드 코드는 코드톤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드톤은요, 오브리 혹은 애드립을 만들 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두시면 상당히 어, 오브리 하시거나 애드립 만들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트라이어드 코드를요, 우리가 지판 전체를 통해서 알게 되면 연주하는데 어, 상당히 쉬워지고요, 좀 더 어, 아이디어가 많이 생깁니다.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오브리를 하려고 할 때, 애드립을 하려고 할 때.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트라이어드 코드를 가지고요, 코드톤 또는 코드톤을 가지고 triad를 찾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고요, 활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일, 이, 삼 번 줄을 이용해서, 그죠, 요렇게, 그죠, triad를 알아보았죠. 이것은 우리 지금 C키로 하고 있는 거예요. C 코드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 기본형이라고 불렀죠. 이것은 우리 일 전위, 이 전위 뭐 이렇게 불렀는데, 뭐 이런 것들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입니다. 사실 아시면요 또 좋은 점들이 많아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만약에 잘 기억이 안 나신다 그러면 일단은 넘어갑니다. 자, 우리 지금 잡고 있는 C 코드를 보시면요, 잡고 있는 이 플랫 자체가 다 코드 톤이죠. 그죠? 그래서 기본형이다. 기본형이면 잡고 있는 제일 위의 음이 도라는 겁니다. 그죠? 기본형. 그래서 도미솔 순서대로 그냥 도미솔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도미솔을 치는 거예요. 도미솔. 그죠? 자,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 보시면 이건 일 존이죠. 도가 제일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미솔도, 미솔도, 미솔도가 됩니다. 예. 자, 계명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계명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근음이 가장 아래에 내려갔고 삼 도음이 제일 위에 올라와 있다는 것. 그죠? 삼, 오 루트죠. 삼, 오, 일, 삼, 오, 일. 마찬가지로 또 일, 삼, 오. 요게 중요하죠. 키가 바뀌게 되면 도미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죠? 이것은 솔, 도, 미인데 오, 일, 삼. 그죠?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일단 요거를 한번 외워보십시오. 자, 기본형은 일, 삼, 오다. 일 전위는 도가 제일 아래로 내려가고 일과 일이 제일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삼이 제일 위에 있겠죠. 삼, 오, 일이다. 이 전위는 오, 삼, 일이다. 요거를요, 선생님들께서 꼭 아셔야 됩니다. 네. 자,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몰라서도 되는데 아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좀 어렵더라도 외워두시면 좋아요. 자, 일, 삼, 오, 그죠? 삼, 오, 일, 오, 삼, 일. 일단 이렇게 한번 외워두시고요. 자, 그러면 바로 코드 톤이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코드의 근음, 그죠? 근음의 위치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요 코드 때는 근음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근음, 근음. 이렇게 근음의 위치가 파악이 됩니다. 방금처럼 우리가 도수로서, 그죠? 이렇게 순서를 외우게 되면, 자, 어떤 키든지 간에, 그죠? 요런 코드의 이런 형태의 코드를 딱 잡았다 그러면, 오, 근음의 위치가 나오죠. 그죠? 요런 걸 잡았다 그러면 딱 근음의 위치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근음의 위치를 알게 되면 그 근음을 이용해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근음의 위치를 아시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한번 외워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 이, 삼 번 줄만 하는 것이 아니죠. 이, 삼, 사 번 줄, 삼, 사, 오 번 줄, 사, 오, 육 번 줄 이렇게 다 하셔야 되죠. 줄 세 개당 세 개의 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니까 네 그룹이니까요. 열두 개의, 그죠? 트라이어드 C 코드가 지금 나와 있겠죠. 그리고 열두 키니까 십이 곱하기 십이 하면 아이고야, 백사십사 개입니까? 자, 우리가 이렇게 코드를, 예, 파악이 됩니다. 꼭 뭐 열두 키를 다 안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는 파악이 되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삼, 사 번 줄을 어떻게 찾아 그러면, 그죠? 찾는 방법은 뭡니까? 코드 톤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코드 톤이 뭐였습니까? C 코드가 도미솔이었잖아요. 도미솔. C 코드는 도미솔입니다. 그죠? 도미솔이니까 이, 삼, 사 번 줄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도미솔입니다. 도미솔. 그죠? 그러면 일단 이, 삼은 잡고 있잖아요. 그죠? 손가락 두 개가. 그래서 위치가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죠? 자, 보니까 도하고 미가, 그죠? 지금 잡, 잡혀져 있죠? 기본형에서 도하고 미가 잡혀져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솔만 잡으시면 돼요. 솔만. 그래서 솔은 사 번 줄 오 플랫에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되겠죠.
도, 미, 솔, 솔, 도, 미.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요런 모양 하나, 그죠? 이, 삼, 사 번 줄에서는요, 이, 삼, 사 번 줄 오 플랫만 잡으시면 되죠. 솔, 도, 미. 자, 솔, 도, 미일 때 우리가 어, 오, 일, 삼이죠. 오, 일, 삼은 뭡니까? 요거 있잖아요. 요거. 예. 오, 일, 삼은 이전위. 그죠? 오, 일, 삼은 이전위라는 것도 한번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기본형 이전위. 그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제 삼, 사, 오 번 줄을, 자, 삼, 사, 오 번 줄 찾습니다. 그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삼, 사를 지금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 번 줄만 이제 찾으시면 되는데, 자, 요것은 보시게 되면 도하고 솔을 잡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미만 찾으시면 돼요. 자, 기본형, 그리고 이전위, 그 다음은 일 전위가 옵니다. 순서상 기본형, 이전위, 일 전위. 일 전위는 뭡니까? 미, 솔, 도. 삼 도, 오 도, 일 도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오 번 줄 칠 플랫이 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바로 코드 톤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일 번으로 이, 삼, 사 번 줄을 잡았습니다. 이거는 이 전위죠. 그리고 다시 손가락 일, 삼 번으로 오 번 줄 칠 플랫 잡으시고 오 번, 사 번, 삼 번 줄을 치게 되면 이것은 일 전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사, 오, 육 번 줄을 찾으시면 되겠죠? 사 번 줄, 오 번 줄, 육 번 줄입니다. 사 번 줄, 오 번 줄, 육 번 줄. 자, 일단 사 번 줄과 오 번 줄을 지금 잡고 있잖아요. 두 개를 먼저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개만 찾으시면 되는데, 다시 기본형 이 전위, 일 전위 왔으니까 그 다음에는요, 또 기본형이 와야겠죠. 그래서 일 도, 삼 도, 오 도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도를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기본형, 이 전위. 자, 이 전위라는 말은, 자, 방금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혹시 <laughs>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으니까.
자, 일 전위라고 하는 것은, 기본형이라고 하는 것은 도미솔, 그죠? 도미솔 코드를 순차적으로 그냥 도미솔 차례대로 쌓은 게 기본형입니다. 루트 포지션이라고 부르는데요. 일 기본형이고요. 일 전위는요, 도미솔에서, 그죠? 도가 가장 아래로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미솔도, 미솔도로, 그죠? 미솔도로 코드를 쌓게 되면 이것은 일 전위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어, 도수로 따지게 되면 삼, 오, 일이 되겠죠. 도미솔은 일, 삼, 오겠죠. 그래서 이 전위는 자, 솔이 제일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 삼, 일. 그죠? 오 도, 삼 도, 일 도로 코드를 쌓은 것이 이 전위예요. C 코드의, 그죠? 모든 코드의 triad의 예, 오, 삼, 일은 오, 일, 삼은 이 전위다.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 이제 갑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올린 게 있으니까요. 한번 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 시간에 제가 올린 트라이어드, 예, 한번 꼭 보시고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형이 또 잡아집니다. 그죠? 손가락 사 번으로 육 번 줄 팔 플랫이거든요. 도고요. 오 번 줄 칠 플랫 미입니다. 사 번 줄 오 플랫이죠. 자, 요렇게 도미솔. 그래서 기본형. 그 다음은 미부터 가니까 이거는 일 전위겠죠. 미솔도 일 전위. 그 다음에 솔도미니까 요것은 이 전위, 요것은 다시 기본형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우리가 그죠? 먼저 잡고 있는 두 개를 이용해서 한 개씩만 찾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우리가 이것을 A형 코드라고 부르거든요. A형 코드. 그죠? 그래서 A형 코드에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연관지어서 우리가 나왔고요. 우리가 그거 찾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것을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코드, 트라이어드 코드는 곧 코드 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 잡은 플랫들을 그대로 치게 되면 요것이 코드 톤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따다단 치고 코드 치고요.
코드죠. C 코드. 자, 요렇게 어, 우리가 A형일 때 나올 수 있는 네 개, 그죠? 일, 이, 삼, 이, 삼, 사, 삼, 사, 오, 사, 오, 육 번 줄 각 네 개의 폼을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금방 찾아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일단 이게 자연스럽게 쳐지셔야지만 연주가 되거든요. 활용이 됩니다. 이것이 안 되시게 되면요, 사실 좀 활용하기 힘드시죠. 천천히, 그죠? 먼저 코드톤 치시고 그 다음에 코드도 한번 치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한 개 해볼까요? 그 다음에 이것을 우리 E형이라고 부릅니다. E형. 그죠? C 코드잖아요. E형 C 코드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E형이라고 부르거든요. E형 우리 C 코드에서 일, 이, 삼 번 줄만 딱 떼보니까 요거만 남죠. 그래서 이렇게. 자, 요것은 우리가 도가 제일 밑에 있으니까 일 도가 제일 밑에 있으니까 요것은 일 전이죠. 자, 그래서 일, 이, 삼 번 줄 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삼, 사 번 줄 쳐야 됩니다. 자, 이, 삼, 사 번 줄 먼저 두 개 잡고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개 잡고 있습니다. 지금 팔 플랫이고요. 도 이 번 줄은 여기 솔 팔 플랫이죠. 그리고 삼 번 줄은 구 플랫입니다. 그래서 일 번 줄 제외하면 이렇게 팔 번, 이 번 줄 팔과 삼 번 줄 구만 남죠. 그 다음에 뭡니까? 지금 여기가 일 전이었고요. 그 다음에 일 전이 다음에 기본형이 나옵니다. 도, 미, 솔. 그죠? 사 번 줄 십 플랫이 도거든요. 도, 미, 솔 이렇게 나오죠. 십, 구, 팔, 도, 미, 솔, 일, 삼, 오. 그죠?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다시 두 개, 그죠? 삼 번 줄과 사 번 줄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그죠? 위치를 파악했죠. 그죠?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일 전이 왔으니까 이제 이 전이 와야겠다. 그죠? 이 전이는 자, 솔이 제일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솔, 도, 미가 되겠죠? 이렇게. 자, 요거 두 개는 아시니까요. 이렇게 손가락 일 번이 오면서 이렇게 오 번 줄 십 플랫 솔이고요. 사 번 줄 십 플랫 도가 되겠죠? 삼 번 줄 구 플랫입니다. 그래서 우리 E 코드 모양이죠. E 코드 모양. E 코드 모양이 그대로 십 플랫까지 오시면 돼요. 이렇게 구 플랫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 미가 또 제일 옵니다. 일 전위가 오겠죠. 그죠? 그래서 일 전위. 항상 가장 밑에 있는 게 가장 위에 거랑 똑같습니다. 일 전위면 제일 위에도 일 전위가 되겠죠. 그래서 미, 솔, 도. 손가락 일 번으로요. 자, 사 번 줄과 오 번 줄 십 플랫 두 개를 동시에 누르시면 됩니다. 손가락 삼 번으로는요. 이렇게 십이 플랫 육 번 줄. 그죠? 그럼 이렇게 되면 이것은 예, 일 전위가 되겠죠? 그래서 코드를 한번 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이제 이 전위가 남았죠? 자, D형 코드인데요. D형 C 코드죠. 이것도. 자, 이것은 도가 두 번째에 있기 때문에 이 전위입니다. 솔이 제일 위에 있죠. 그래서 오, 일, 삼, 오 도, 일 도, 삼 도. 여기는 십이 플랫입니다. 십이 플랫. 자, 일, 이, 삼 번 줄 triad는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이 전위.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삼, 사 번 줄 한번 볼까요? 이, 삼, 사 번 줄은 손가락을 바꿔줘야 됩니다. 손가락 이 번이 지금 십삼 플랫 도를 잡고요. 손가락 일 번이 지금 삼 번 줄 십이 플랫 잡았습니다. 자, 이 전위 다음에는 일 전위가 옵니다. 일 전위. 그래서 손가락 지금 삼 번이 사 번 줄 십사 플랫 미를 잡았죠. 미가 제일 위에 있으면 그러니까 삼 도음이죠. 삼 도음. 삼 도음이 제일 위에 있으면 일 전위. 그래서 삼, 오, 일, 그죠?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전위 위에는 뭡니까? 이제 기본형이 와야겠죠? 기본형. 기본형은 일 도, 삼 도, 오 도. 지금 잡고 있는 게 오 도하고 삼 도 잡고 있습니다. 그죠? 십이 플랫 솔이고요. 사 번 줄은 십사 플랫 미가 되겠죠? 그래서 손가락 바꿔주시고요. 손가락 이 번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십사 플랫. 그리고 손가락 삼 번으로 이제 도를 잡아야죠. 일 도, 그죠? 십오 플랫입니다. 그래서 도, 미, 솔. 그 다음에 손가락, 자, 이제 일 기본형 다음에는요, 우리가 일, 이, 삼 번 줄에서 이 전이었잖아요. 항상 일, 이, 삼 번 줄과 사, 오, 육 번 줄은 같은 형이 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전위가 올라와야겠죠. 그래서 기본형 다음에 도, 미, 솔 다음에 뭡니까? 예, 솔, 도, 미가 돼야겠죠. 오, 삼, 일, 아, 오, 일, 삼, 오, 일, 삼. 코드는요, 우리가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좀 좁은데 이렇게 손가락 이 번으로 지금 솔을 잡고요. 손가락 일 번으로 십오 플랫 도를 잡았습니다. 손가락 일 번으로는요, 이렇게 미를 잡았죠. 솔, 도, 미. 자, 이렇게 해서 음, 세 개의 폼, 기본형과 일 전위와 이 전위에 따라 나오는, 그죠? 이 네 개의 그룹들을 다 외웠습니다. 그래서 열두 개를 지금 다 외우신 거예요. C키를 알게 되면, 그죠? 같은 모양 그대로, 그죠? 옮겨 다니시면 되거든요. 열두 개의 키로. 그렇기 때문에 항상 C키로 먼저 연습을 하시면서 지판도 외우시고 운지도 그리고 포지션도 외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요렇게 어, 코드 톤을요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치시면서 코드 한번 잡아보시고요. 이렇게, 그죠? 예. 자, 이렇게 어, 세 개의 폼을 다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께서는요, 평소에 연습을 하시면서 어, A형, 그죠? A형 triad거든요. A형 triad에서 연결되어서 만들어지는 네 개의 코드, 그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코드 톤을 또 치우셔야겠죠?
그리고 A형 코드 한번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코드 톤이랑 코드가 다 잡아줄 수 있도록 계속 틈틈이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 번 우리 A형이었고요. 우리 그 다음에 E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E형도 그죠? 마찬가지로 코드 쳐주시고요. 그죠? 다시 마찬가지로 E형도요. E형이 아니죠. <laughs> 이것은 D형이죠. 마찬가지로 D형도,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일단 먼저 이렇게 연습을 충분히 하셔가지고 어, 트라이어드 열두 개, 그죠? 열두 개의 모양 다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어, 각 형마다, 그죠? 우리 코드 톤들 외워두시고요. 이렇게 일단 먼저 숙련되게, 숙달되게끔 해주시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너무 시간이 오래돼 가지고요. 제가 활용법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벌써 이십 분이 넘었네요. 벌써. 자, 마이너도 해야 되는데 마이너도 지금 못하겠네요. 그죠? 자, 어, 마이너도 똑같이 이렇게 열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마이너 같이 하면서, 어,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